고준모 위원장입니다. 오늘은 어, 고시원 선택 팔의 법칙을 명심하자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고시원은 한 달에 최대 여덟 개의 객실을 채우는 싸움이다. 일주일에 두 명, 한 달에 여덟 명, 일 년에 구십육 명을 채운다는 편안한 마음으로 임해야 되는 사업이다. 여기서 일 년에 구십육 명은 식당으로 치면은 하루에 다 채워도 모자란 숫자예요. 장사 안 되는 식당입니다. 고시원은 일 년에 백 명이 안 되는 구십육 명만 채우면 되는, 어, 쉽고 간단한 사업이다. 그런데 어려움을 겪는 고시원이 나옵니다. 왜 문제가 생겼을까요? 그 이유는 한 달에 여덟 명 이상을 꾸준히 채워야 되는 고시원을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고시원의 입지가 여덟 명을 좌우합니다. 고시원의 만실의 삼 요소는 서울 사람, 지방 사람, 외국인의, 어, 밸런스가 맞는 상권입니다. 그렇지만은 팔보다 공실이 한 달에 여덟 개 이상 나오는 경우에는 이 밸런스가 맞지 않고 한 계층으로, 어, 입실자가, 입실 계층이 몰빵되어 있는 경우가 많더라. 주로 대학가 근처가 많은 것 같습니다. 이러한 고시원을 왜 계약을 할까? 내 예산에 맞고 시설도 어느 정도 괜찮아 보이기 때문에 계약을 하는 것 같아요. 내가 이 고시원 자체가 한 계층으로 몰빵이 돼 있지만은 내가 시장을 이길 수 있다는 자신감으로, 나는 마케팅을 극복할 수 있다는 마음으로 이 고시원을 잘할 수 있는 착각에 빠집니다. 그러나 막상 인수를 해보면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마케팅은 먹히지 않고 제한된 입실층에 수많은 경쟁 고시원과 싸움을 붙어야 되고, 또한 고시원뿐만 아니라 주변의 원룸과도 경쟁을 해야 되는 최악의 상황에 빠지는 경우가 많다. 장사가 되지 않기 때문에 아홉 시에 출근해서 여섯 시에 퇴근하는 게 주 내내 이어지고, 기존 입실자 한 명이라도 더 붙잡기 위해서 보일러와 에어컨은 최대치로 틀어줘야 되고, 한 사람이라도 더 놓치지 않기 위해서 내 퇴근 시간보다 늦게까지 나타나지 않는 노쇼 고객을, 어, 기다리는, 어, 비참한 상황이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매달 여덟 명 이상의 공실이 꾸준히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계속해서 채워야 된다는 스트레스에 시달립니다. 그렇다고 손을 놓을 수는 없어요. 건물주한테 월세는 줘야 되고 공과금은 내야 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고시원 예비 원장님들은 입시의 중요성을 인식했으면 좋겠습니다. 내 예산에 맞는 고시원일수록 좋지 않은 입지에 고시원에 빠질 가능성이 높다. 자, 다음 편에 고시원 선택 팔의 법칙, 명심하자, 객실 사이즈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